아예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. 672만 원. 종부세가 무려 한 1,500만 원이 사라집니다. 그냥. 그래야 나중에 정책을 예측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쉽게 정리를 해서 윤석열 후보가 바꿀 수 있는 거는 이 공정시장 가액 비율 이거 하나랑 아까 조정지역 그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. 계산 샘플을 좀 가져왔습니다. 얼마나 절감 효과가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조정지역에 있는 2주택자라고 감안을 했어요. 한 채는 강남 서초 아파트에 실거주를 하고 있고 공시지가가 26억이에요. 공동명의로 갖고 있으니까 13억이고 한 채는 정자동에 10억짜리를 공동명의로 갖고 있어서 합이 18억. 여기서 공제금액을 6억을 빼면 12억에서 계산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지금 현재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100%입니다. 그럼 과세표준도 12억이죠. 과세표준이 12억이고 이 세율을 보시면 조정지역 2주택자죠. 지금 강남 그리고 성남이니까 12억 원 이하니까 세율이 2.2%나 돼요. 2640만 원에 누진세율 480만 원을 빼니까 재산세 안 빼고 그냥 2160만 원이 됩니다. 간단하게 계산을 하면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조금 바꾼다고 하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제가 80%로 바꿔볼게요. 그리고 아까 조정지역을 다 풀어볼게요. 그래서 일반 세율이 적용이 되는 경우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. 100%이던 게 80%로 바뀝니다. 그러면 이게 달라지죠. 9억 6천이 돼요. 아까 조정지역을 풀어버리면 2주택자는 일반 세율이죠. 일반 세율은 12억 원 이하는 1.2%입니다. 자, 1152만 원에 누진공제 480만 원 빼면 672만 원. 여기다가 재산세까지 빼게 되면 사실상 세율이 많이 없어집니다. 이게 지금 현행이에요, 현행. 제 시나리오. 만약에 이렇게 바꿀 수 있다면 종부세가 무려 한 1,500만 원이 사라집니다. 그냥 실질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. 어떤 걸 건드리면 이 공정시장 가액 비율과 조정지역을 풀어버리게 되면 일부 세대의 경우에는 이렇게 큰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윤석열 후보의 공약이 아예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. 다주택자는 좀 힘들겠지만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조금만 건드려도 세금이 확 내려가게 됩니다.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고요. 다주택자는 조금 영향이 있겠지만 어쨌든 좀 부담이 덜해지는 건 사실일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내용과는 별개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어떤 정책이나 법률이 있으면 꼭 소스 원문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네이버 블로그가 은근히 틀린 경우가 많아요. 내가 직접 법령을 찾아가고 연역별로 다 찾아봐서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를 따져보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나중에 정책을 예측할 수 있는 눈도 길러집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